여기가 메인 테라스입니다. 아, 햇살 진짜 눈부시고요. 안녕하세요. 집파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또 신규 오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처음에 영상 보신 것처럼 층고가 사 미터 칠이 높습니다. 여러분, 보이드 구조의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 어, 제가 이제 신규 오픈했잖아요. 근데 이 현장은 이렇게 복층도 너무나 예쁜 복층도 있지만, 자, 쓰리룸이 이억 중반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복층은 삼억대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위치는 인천 일 호선 간석 오거리역을 도보 오 분이면 이용 가능한 역세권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자, 구조가 굉장히 좀 다양한 타입들이 있고요. 오늘 보시는 이 복층은 제가 또 제일 좋은 복층을 골랐거든요. 테라스도 아래도 있고요. 위에도 큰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층에 있다 보니까 개방감 또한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리고, 방은 아래 두 개, 위에도 두 개. 정말 예쁜 집, 금액이 너무나 괜찮은 현장인데 입주금은 기준층 이천만 원부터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 복층은 사천만 원부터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현관부터 소개 이어갈게요. 네, 현관입니다. 왼 일괄 소등 버튼 이쪽에 있고요. 여기도 다 지금 화이트 톤으로 좀 깨끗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신발장 이쪽 보면은 어, 이렇게 안쪽에 공간이 좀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신발 보관하시고 골프백 같은 것도 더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이따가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이쪽에 있고요. 자, 이쪽이 안방이고 거실, 주방 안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자, 거실 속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 폭은 무려 사천 정도가 나와요, 여러분. 사천 조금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거실 폭 상당히 넓습니다. 이쪽 거리도 널찍하기 때문에 의자 배치를 좀 편하게, 소파 배치를 편하게 하셔도 되고요. 이게 보이드 구조잖아요. 그래서 제가 반대 소개해드렸던 그 위치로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돌아서 위에 보면은 위쪽으로 유리난간으로 또 꾸며져 있고요. 자, 이게 아래쪽으로 또 보면 주방이 엄청 깨끗합니다. 널찍하고요. 그리고 에어컨이 이런 구조는 이렇게 중간에 좀 많이 넣어주시거든요. 시스템 에어컨 삼성 브랜드로 있고 공기 순환기까지 잘 넣어드렸어요. 안쪽으로 주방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예뻐요. 그쵸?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수납 넉넉하고요. 대면형 구조로 이렇게 혹시 아이들이 있다고 하면 아이들 보면서도 이렇게 뭐 조리나 기타 등등 주방 생활 가능하고요. 벽체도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삼 구 전기 쿡탑 준비되어 있고요. 이게 양쪽으로 공간이 넉넉하다 보니까 소형 가전 이런 거 배치하시기도 좋고요. 이쪽도 다 수납입니다. 어, 이렇게 다 쓰시면 되고, 냉장고 자리는 여기 하나 이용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리고 안쪽 보여드릴 건데 진짜 놀라워요. 자, 이쪽은 제 생각엔 작은 미니 홈바처럼 쓰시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콘센트가 있거든요. 뭐 정수기, 커피 머신기, 기타 등등 위에 수납장 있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짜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제가 이렇게 들어와서 움직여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다라는 게 바로 화면에 보이죠. 자, 수도가 이쪽에 있고요. 아래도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는 이쪽으로 두셔도 되고 세워도 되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애벌빨래도 가능하도록 아래쪽에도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자, 여기 아래에 있는 수도 있잖아요. 이 창문을 열어보면 테라스가 또 나오거든요. 뭐 여름에 테라스 이용하실 때도 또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시는 이 현장은 현재 이제 또 공사 마무리 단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층도 그렇지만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로 곧 정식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 근데 벌써 계약을 하셨어요, 여러분. 좋은 층수나 좋은 세대는 조금 이런 신규 오픈 현장은 빨리 오셔가지고 찜 하시는 게 또 어떨까 싶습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 이어갈게요. 네, 제가 동선상 아래 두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오, 햇살 너무나 잘 들어오는 방이에요. 이쪽 방 사이즈는 거의 삼천팔백 가까이 나와요. 여러분 사이즈 진짜 좋죠. 그러니까 안방도 넓은데 지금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넓다. 이 정도 사이즈다. 어, 성인이 뭐 있어도 상관이 없고요. 아이가 있어도 상관이 없고 짐이 많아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욕실이 세 개예요. 자, 안쪽으로 공간 너무나 여유롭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옛날 인테리어가 아니고요. 요즘 스타일대로 너무나 깔끔하게 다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 엘이디 조명이 들어오는 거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돌아서 오면 이제 이쪽이 메인 안방입니다. 네, 안방입니다. 어, 사이즈가 이쪽 길이가 삼천육백칠십 정도가 나와요, 여러분. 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침대 큰 거 두시고 화장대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 자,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욕실이고요. 여기도 인테리어는 비슷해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사이즈도 넉넉한 안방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이제 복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에서 위에 올려다 봤었을 때 보였던 그 유리 난간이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서 보면은 이게 그 오픈형 복층의 약간 맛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개방감 막 너무나 뛰어난 그런 느낌이고요. 분위기도 좋죠. 자, 이제 공간을 두 개로 이제 나눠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쪽 공간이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제 머리가 닿지 않은 그런 층고라고 보시면 되고, 뭐 키즈룸 아니면 뭐 독서룸, 뭐 기타 등등 취미방, 홈짐 뭐 용도로 쓰셔도 되겠죠.
자, 창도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붙박이장을 짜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반대로 돌아서 보면은 방금 그 공간이랑 비슷하긴 하지만 여기가 살짝 좀 더 작아졌어요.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 머리가 닿지 않고요. 여기는 창 이쪽에 있어요. 저쪽으로 좀 큰 공간을 더 쓰시고요. 여기는 아기자기한 공간으로 꾸며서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제가 테라스 두 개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쪽과 연결됩니다. 네, 여러분 이쪽 한번 봐보세요. 와, 지금 제가 테라스 두 개인데 여기가 메인 테라스입니다. 아, 햇살 진짜 눈부시고요. 분위기도 좋은 그런 테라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 현장은 이렇게 널찍한 테라스를 갖고 있는 보이드 구조의 복층이 있는 현장입니다. 기준층 쓰리룸도 있고요. 이억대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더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나는 직접 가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